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좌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천부경이 일시에서 시작해서 나중에 일종무종일로 끝나죠. 그러니까 일시 일종 사상. 하나에서 시작해서 결국 하나로 돌아가는데 중간에 많이 있으면 뭐하고 억만이 있으면 뭐래. 중간에. 그래서 중간에 말이야, 예? 석 분석해 보니까 석 삼극이 나오더라. 그죠? 섬상극 무진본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1이 3으로 바뀌더라. 삼극으로 바뀌더라. 천지인. 맞죠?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바뀌는데 또 이놈의 1은 3으로만 바뀌는 아니라 1, 즉 1이 또 갑자기 10으로 바뀌어요. 10극? 무게가 돼버려. 무게. 화삼. 이렇게 바뀌더라. 아니 1이라는 것이 무한대로 바뀌어버려요. 무한대로. 그러니까 10거가 되더니 1이 10이 되더니 그냥 무한대로 번져나가는 거예요. 일적세거 무게화사. 그러면 이는 1이 마지막에 가서는 일종으로 바뀌어. 끝나는 거야. 일종 무종. 일종도 나중에 가서는 무종으로 돼버려요. 맞죠? 무종도 1로 돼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일종도 무종이 되고 그게 다시 또 1로 바뀌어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시 일종 사상을 깨달으면, 야, 이건 내가 돈을 잊어버렸다. 야, 불면증 필요 없어. <laughs> 필요 없는 거야. 오히려 잃어버려가지고 일당벌로 다니면 당뇨병 안 걸려. 맞아, 맞아. 근데 좀 돈 좀 있다고 그들은 피우고 놀러나 다니 이러다 보면 당뇨병, 고혈압 와. 맞죠? 차라리 그냥 얻어먹는 게 신간이 편해. 노동이나 하고 이렇게 마음을 비우면 불면증이 안 올 텐데 그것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벌들이 일반 인간을 보면 불쌍하게 생각해요. 왜 이러냐? 너무 돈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 그래서 내가 국민배당금 주고 여러분들에게 내가 결혼할 때 뭐 3억 주고 이러면 여러분들은 돈의 별로, 여러분들이 돈의 노예가 안 돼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돈에서 어느 정도 해방이 되고 자유로워야 사람이 보여. 이제 이웃도 보이고 사람도 보이고 친구도 보이고. 지금은 사람이 볼 겨를이 없어. 너무 생활에 쪼달리니까. 그러니까 몸도 돌아볼 겨를이 없어. 맞죠? 그래서 이런 심리적인 압박감과 이런 물질적인 압박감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조금만 지도자가 나타나서 풀어줘 버리면 돈 걱정도 없고 집 걱정도 없고 자식 걱정도 없고, 자식 결혼 3억 줘, 애 낳으면 5천만 원 줘, 자식 걱정도 없어져. 근데 지금 애가 월세방 지하방에 살고 있는데 이놈 목돈이 없어서 애를, 자식은 하나 낳았는데 이걸 햇볕이 비치는 방으로 엄마가 좀 옮겨줘야 되겠는데 이게 돈이 목돈이 있어야. 그러니까 방을 좀 알아봤더니 뭐 돈이 한 2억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해라도 좀 비치고 애가 좀 뛰어다니려면 방이 평수라도 방이라도 한 몇 칸 있어야 되는데 이놈의 마룻바닥 넘는 집에 지하실에 갇혀가지고 아들놈이 애를 낳았다는데 애가 햇볕을 못 보고 자라네. 그걸 쳐다보고 있는 시어머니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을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요? 아, 우리 손자가 좀 마당도 있고 말이야, 마루도 좀 넓은 집에서 뛰어다니면 이 얼마나 보기가 좋겠어. 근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야. 이런 걸 해결해 줄 자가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큰 걸 원하는 게 아니야. 뭐 무슨 뭐 고대강실 같은 뭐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닌데 그게 안 되게끔 해놓고 싸그리 긁어 가버리는 거야. 공부한 놈들이. 공부했다는 놈들이 기술적으로 머리를 써서 싹싹 긁어 가버려 그냥. 싹도 안 나게. 우리 시골에서 어려서 나무하러 가면은 그 갈비 솔리파리 그러면 그냥 갈쿠리 가지고 싹싹 긁어 가버리거든. 그래서 안 그랬어요? <laughs> 그러면 나무는 뭘 먹고 사노? 나무도 뭐 썩은 게 있어야 그름이 들어갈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생각하면 참 비양심적이었어. <laughs> 아주 그냥 팍팍 긁어 그냥 나무가 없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그 나무가 얼마나 괴롭겠어. 저건 이파리 좀 떨어뜨려 놔면 겨울에 이 추운 데서 나도 좀 걸음도 있어야 되고 살아야 되는데 저 허경영 저기 와서 갈고리 가지고 팍팍 긁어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추운 겨울에 말이야 이럴 수가 있나. 저 내만 쳐다보면 눈알 부라리고 쳐다봤겠지. 나이 드니까 그런 게 보여 안 보여? 근데 어릴 때는 그게 아니야. 나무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무를 바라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요. 나무를 봐도 불쌍한 생각이 들어. 자리도 옮길 수도 없지. 바람 불면 부는 대로 그걸 맞이하면서 가지가 꺾여도 아프다 소리도 못하고 1년 12달 추나 추던 거기 서가지고 제자리를 지키고 있잖아. 꼭 우리 옛날에 어머니들 같아. 그래 안 그래? 아무리 두들겨 패도 집 대문 밖을 안 달아나. 그 집에서 맞아 죽어. <laughs> 옛날 어머니가 그랬잖아. 그런 어머니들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알겠죠? 이런 나라에 국민배당금이라도 제대로 주고 결혼하는 애들 한 3억이라도 준다면 나는 소원이 없겠어.
예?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세계 허경영을 왜 세계를 통일하는가? 여러분들의 마음 속속들이 알고 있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이 목적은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하늘은 여러분들의 그 마음, 여러분들의 선한 조상들 때문에 여러분들을 구해주러 내가 와 있는 거야. 알겠죠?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읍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